이기자! 이 년 동안 이기자에서 혹한기 훈련을 받은 진정한 이기자 용사 김주희입니다.
아하.
근데요, 오늘은 이기자에 아주 특별한 군인들이 왔다고 해서 제가 찾아와 봤거든요. 훈련이 있는 곳엔 김주희가 있다. 과연 어떤 분들이 왔는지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아침을 알리는 일조점호, 특별한 군인들도 등장인데 어딘지 군기가 이 퍼센트 빠진 행동에 치렁치렁한 헤어스타일이라니. 어, 난 소중하니까요. 낭낭한 목소리까지 들어보니 아무리 봐도 어여쁜 아가씨들인데 너희들 정체가 뭐야? 그렇다. 그녀들은 바로 성신여대 일공학번 새내기들. 입학 전 몸과 마음을 단련하기 위해 병영 캠프에 참가한 것이었다.
성수를 했어도
여대생들이 묵는 곳이라 그럴까 생활관에도 사뭇 다른 분위기가 흐르고 아기자기한 느낌이다.
아이고. 옷이 있네요.
저런 거 있으면 혼나는데.
자, 부지런한 사람이 먼저 씻을 수 있다. 사명 세종 실시!
아침 구보로 상쾌한 땀을 흘린 교육생들 깨끗하게 씻고 닦고 꽃단장이다.
양말 누구 거야?
교관님의 매서운 지적.
그래서 안 나오나?
하지만 모두들 대답도 없이 외면할 뿐이고.
재미있긴 하나 조금 심히 걱정스럽습니다. 이제 오늘은 또 큰 훈련이 있다 보니까 이런 행동이 나오지 않도록 좀 더 교육을 좀 강하게 시켜야겠다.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강해진다는 훈련만큼 얼굴도 따라붙는다. 날이 밝고 어느덧 식사 시간. 위생에 파란불 들어왔으니까 안심하고 드세요. 익숙지 않게 아침부터 뛰느라 허기진 여대생들의 배를 채워줄 메뉴는 군대에서밖에 먹을 수 없는 별미 군대 리어.
교육생들도 기관병들과 동일하게 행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은 군대리아를 저희가 식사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유격까지 하는데 큰 문제 없습니다.
어쩐지 낯이 익다 했더니 소녀전사 주희 이제는 교관으로 위장전입한 거야?
아, 배식 담당하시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아, 이 군대리아는 뭔가요?
군대에서 먹는 햄버거입니다. 빵과 그 안에 들어가는 게 사회하고는 다릅니다.
소녀전사 말마따나 일반 햄버거와는 다르게 직접 만드는 재미가 쏠쏠한 군대리아다.
재밌어요. 좀 더 제 취향대로 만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취향 따라 입맛 따라 자기만의 제조법으로 만든 그 맛은 어떨까?
아직 다 고등학생이네요. 군대리아 맛있어요.
맛있는 식사가 끝난 후에는 뒷정리 교육이 이어진다.
자원을 재활용하기 위해서 종이의 경우는 펴서 예, 모으는 게 가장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손으로 만들어 먹은 만큼 뒷정리도 스스로 해야 하는 법. 어때요? 참 쉽죠?
이거는 이렇게 하는데 우유는 처음 해봤습니다. 아, 깨끗하게 하는구나. 아침에 햄버거를 먹으니까 배가 부릅니다.
아니 근데 다나까어법?
다나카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햄버거 먹고 훈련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습니다!
무슨 훈련인데 오늘?
모릅니다!
유격이라는데.
할 수 있습니다!
유격이 자신 있다고?
귀여워요.
전투 훈련에 앞서 기본 중에 기본, 제식 훈련부터 시작이다. 깐깐한 교관 노릇 중인 소녀전사. 어, 제법 자세 나오는데.
진짜인 줄 알겠어요.
네, 진짜 교관인 줄 알았어요.
아차해도 이미 늦었다. 하지 말아야 할 구호를 외친 교육생, 바로 일 대일 호출이다.
구 번.
구 번 이현주.
구 번 교육생.
제대로 된 관등 성명을 모르는 교육생, 별수 없이 얼차려다.
이병수 찍고 와.
네. 병영 캠프라고 해서 적당히 할 이기자 부대가 아니다. 입소한 순간부터 그녀들은 군기를 지켜야 하는 군인인 것이다.
한 번 더 갔다 와.
네. 엄한 교육이 훌륭한 군인을 만드는 법.
아니시네요.
본격적인 실전 훈련의 시작. 모의 전장에서의 각개 전투다.
약진 앞으로!
앞에 잘 보세요.
숙련된 조교의 시범이 이루어지고 교관의 설명 후에 바야흐로 실전 투입이다.
열심인데요. 거예요. 알겠어요?
저 부드러운 말투.
훈련의 수면량만 건수를 잡아낸 소녀전사, 사악한 미소가 피어오른다.
빨리 뛴다, 빨리 뛴다. 점점 느리다, 빨리 빨리.
정신없이 재촉하는 소녀전사 덕분에 무작정 뛰는 교육생. 어머나, 마음이 약한 탓에 너무 정신했다.
빨리 빨리 지금
아, 좀 지나치네.
고마해라 소녀전사. 실전은 훈련처럼, 훈련은 실전처럼. 실제 전장의 긴장감이 물씬 풍기는 가운데 더 이상 나약한 모습의 여대생은 없다. 약진 앞으로 뛰고 또 뛰어서 마침내 고지 점령에 성공이다.
총 들고 가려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본인들이 얼마나 고생한지 알 것 같아요.
각계 전투를 마치고 숨 돌릴 틈 없이 다음 훈련지로 떠나는데, 도착한 곳은 그 유명한 이기자 수색대. 받을 훈련은 고난이도 유격 훈련.
여기 살벌했어요.
최정예 이기자부대 유격대에 입소한 것을 전 장병과 더불어 환영한다.
이제는 제법 군기가 든 거수 경례와 함께 유격 훈련의 막이 올랐다.
지금부터 유격 체조를 실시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난생 처음 해보는 유격 체조. 어쩔 줄 몰라하는 교육생들을 일대일 전담 마크하는 유격 조교들의 불호령이 떨어지고 자세도 시선 처리도 어색하지만 진짜 어려운 건 따로 있으니 바로 마지막 구호 생략이다. 할 수 있을 때까지 도전하는 게 유격훈련 정신. 이번에 마지막 구호를 생략하기 위해 정신 바짝 차리고 체조에 임해보는데 아불싸. 길고 힘들었던 수능 시험도 견뎌내고 대학에 합격한 교육생이지만 공부보다 더 힘든 마지막 구호 생략에 이래저래 고생길이 훤하다.
완전히 결합을 딱
유격 훈련의 끝을 장식하는 코스는 다름 아닌 공포의 화생방. 방독면 착용법을 익혀두어야 가스실 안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영미 씨 왜 우세요?
아, 평생 할 수 없는 추억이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요.
잘할 수 있다.
들어가기 전이니까요.
화이팅!
두고 봐요.
문서 씨도 저랬죠.
드디어 최루가스가 도사리는 곳으로 입장. 아니나 다를까 조금 전에 자신 있던 포구는 어디 가고 잠기지 않는 정화통을 붙잡고 발만 동동 구를 뿐 격렬한 화학 반응을 보이는 게 지켜보기 안쓰럽다. 대학 합격 소식보다 더 기쁜 퇴실명령. 항상 그렇듯 이럴 때 가장 필요한 건 뭐? 스피드.
화생방 경험해보니까 어떠세요?
에? 아, 장난 아닌데요?
어떤 기분이세요?
어우, 진짜 안 되겠어요.
정답이죠.
이제 갓 스무 살 성인이 되어 대학과 사회 험난한 길을 걷게 될 성신여대 새내기 교육생들. 이기자 부대에서 체험한 병영 캠프가 그녀들의 인생에 값진 경험과 좋은 추억으로 남기를 소망해본다.